안 나오면 돼.
나도 역사만 안 나오면 된다. 인물 퀴즈 약한데.
자, 그러면은 디옹님부터 삼 초 안에 대답하셔야 돼요. 제가 땡 하기 전에.
알겠습니다.
네, 갑니다. 삼, 이, 일, 오케이! 다음!
개부럽다. 처음 했을걸.
아, 내가 앞에 할걸.
석수님. 삼, 이, 일.
아, 뭐야!
아, 뭐야?
아, 이 정도만 나오면 좋겠다라도.
막내님 갑니다.
좀 줘도 돼.
삼, 이, 일, 아!
야, 이러면 내가 역사잖아.
<laughs> 어, 나 스트리머 나오면 안 돼. 스트리머 나오면 안 된다고, 나.
자, 다음. 아니요, 다음 화요님 가겠습니다. 삼, 이, 일, 땡!
아니, 탬탬버린님이야?
어, 잠깐만.
잠깐만요, 이거 어, 엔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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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지.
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
아니, 저거 내가 아는 탬탬버린님이랑 다른데?
엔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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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지. 엔지, 엔지.
잠깐만, 나 얼마 전에 거기, 거기 회사분들하고 좀 그 있었는데, 언니, 그러면 안 돼.
전 모르는 일이에요.
아니, 근데 저거 내가 아는 탬탬버린님이랑 다르게 생겼다고!
언니, 잠깐만. 나 잠깐만.
다르게 생겼다고!
잠깐만요.
제가 테마는 너무 쉬워서 일부러 옛날 사진을 가져온 건 맞아요.
아.
안 되나요? 우리 치지직에서 방송해야 돼.
언니, 저희 방송 못해. 저희 옮겨야 될 수도 있어요. 저희.
아니, 내가 아는 탬탬버린님이랑 다르게 생겼다고!
아, 그래도 탬탬버린님인데.
저 혼자 숲으로 가겠습니다. 그럼.
일 점으로 해서 한 번 더.
언니, 언니 잠깐만요. 괜찮아요. 언니,
이 사람아, 정신 차려.
내가, 아, 내가 아는 탬탬버린님은 저렇게 안 생겼다고.
혼자 이적하면 안 돼요.
아, 아, 진짜 어떡해. 나 탬탬버린님 죄송해요.
자, 이렇게 인물 퀴즈도 해보았습니다.
제가 옛날, 옛날, 옛날 그거라서 못 알아봤어요. 솔직히 목 끝까지 차오르긴 했는데 틀, 말했다가 틀리면 더 촌될까봐 못 얘기를 못했어요.
일 점 가서 해보실래요?
죄송해요. 아.
와, 우리 그래도 나락은 면했, 아, 아니야, 옛날 거여서 그래, 옛날 거여서, 그치?
오케이, 얘들아, 얘들아. 어, 얘들아, 별풍선 충전해.
어, 어. 자, 허니즈분들, 어, 허니즈분들, 허니즈분들.
얘들아, 별풍선 충전해. 안녕하세요. 숲 이적생 오화요입니다.
아니야.
저 죄송.
아니, 근데 내가 진짜 알았어, 알았어.
진짜 잘 부탁드려요.
알았는데 그래서 그랬어.